여러분, 하나님이요, 오늘 말씀에서 어제 말씀에 의해 이어서 계속해서 거짓 선지자들의 죄악에 대해서 지적하시고 그들을 심판하시겠다는 말씀 오늘도 계속하십니다. 여러분들, 유다 나라가 멸망하게 된 여러분 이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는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계속 우상 숭배하고 죄악을 행하는 건데요. 근데 이것도 이유인데 사실은 더 근본적인 이유는 뭐냐면 이 유다 백성들이 우상 숭배하고 죄짓게 한 게 그 원인 제공을 한 사람들이 바로 그 당시 영적 지도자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선지자들이 거짓으로 말씀을 전했기 때문에 유다 백성들을 결국에는 죄짓게 해서 결국 유다 나라가 망하게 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이 오늘 예레미야 이십삼 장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오늘날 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우리 목회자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거에 대해서 말하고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또 여러분들도 꼭 기억하실 건 뭐냐면 이제는 만인 제사장 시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여러분 제사장이라는 의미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얼마든지 나아갈 수 있고요. 또 하나, 지금은 목회자만 사역자인 시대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사역자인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레미야 이십삼 장은 물론 일 차적으로는 오늘 목회자들에게도 주시는 말씀이지만 여러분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만인 제사장이 된 여러분들에게도 성도들에게도 주시는 말씀이에요. 오늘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주님이 주시는 음성을 듣고 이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시고 오늘 이 말씀 그대로 붙잡고 기도하시고 그래서 삶에서 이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먼저 오늘 거짓 선지자들이 지었던 심각한 죄가 여러분 몇 가지가 나오는데요. 근본적인 죄가 뭐냐면 이 거짓 선지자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본인들이 거짓으로 전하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기들이 거짓으로 전하는 것을 하나님은, 하나님은 모르겠지, 하나님 앞에 숨길 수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들은 육신의 눈으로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자신들의 죄악을 안 본다고 생각했고요. 그래서 거짓으로 예언하는 죄를 마음껏 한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여러분 우리 사람들의 그 치명적인 약함이 뭐냐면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 말씀을 듣는 걸 눈으로 자꾸 보려고 해요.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은, 근데 여러분들, 이 거짓 선지자들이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은 자기들이 이렇게 거짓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고 사람들이 비위를 맞춰서 말씀을 전하는 거, 본인들 지금 자신들이 거짓인 것을 압니다. 근데도 막 거짓말하고 다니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하나님 앞에서 자기 죄를 숨길 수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것이 이십사 절 말씀인데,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인데 제가 이십사 절만 새 번역을 읽어드리죠. 사람이 제 아무리 은밀한 곳에 숨는다고 해도 그는 내 눈에서 벗어날 수 없다. 나 주의 말이다. 내가 하늘과 땅 어디에나 있는 줄을 모르느냐. 하나님이 거짓 선지자를 향해서 이들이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육신의 눈으로는. 그러니까 여러분 거짓말하고 하나님께 말씀 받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서 막 거짓말하고 다니고, 그들의 치명적인 약점은 뭐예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니까 하나님 앞에 숨길 수 있다고 한 거예요. 여러분들, 선지자들이 여러분들 오늘날 목회자도 똑같습니다. 정말 육신의 눈에만 보이지 않을 뿐 정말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아시고 보신다. 그 하나님을 의식하고 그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이 보이는 것처럼 바라봐 수만 있으면 한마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정말 하나님이 영적인 눈이 열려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정말 바라봐지고 그 하나님이 내 모든 것을 다 보고 있다고 생각하면 결코 거짓말 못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받아서 거짓말로 여러분 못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그 당시에 거짓 선지자들은 그랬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똑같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 다 아시고 보신다. 하나님의 눈은 피할 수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것을 정말 아는 사람은 내가 어딜 가든지, 내가 가정에 있든지 교회에 있든지 직장에 있든지 심지어는 혼자 있든지 하나님은 나를 다, 나의 모든 걸 다 보고 아신다. 하나님의 눈을 나는 피할 수 없다. 이것을 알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이 열린 사람은요, 언제나 어디서나 어디 가든지 하나님은 천지에 하늘과 땅이 충만히 여러분 계신 줄 믿습니다. 이것을 아는 사람은요, 가정과 직장, 교회에서 모습 여러분들 한결같아요. 그래 여러분 혼자서 있을 때 은밀한 죄 못 짓습니다. 여러분 제가 아까 기도에 중, 인도하는 중에 말씀 잠깐 나눴지만 어떤 한 성도님이 어, 저한테 심각한 상담을 하는 거예요. 이분 예수님을 믿은 지 얼마 안 된 분인데 당신이 다니는 기업의 그 씨이오가 회장님이죠.
교회에서는 장로님이에요. 그렇게 교회에서는 이 씨이오니까 교회를 나오라 그래서 나가봤대요. 근데 직장에서는 이 회장님 때문에 당신이 회사를 몇 번 그만두려고 했대요. 그러면서 자신도 그렇고 그 부하 직원들도 그렇고 너무도 너무도 괴롭히는 거예요. 근데 교회를 갔는데 그 분이 장로님이거든요. 완전 천사인 거예요. 자상하신 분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너무 혼란스러운 거예요. 어떻게 저럴 수가 있나. 아, 여러분 참 그, 그 얘기 들으면서 여러분 이유는 딱 하나예요. 교회에서는 장로님이에요. 그 장로라는 직분 때문에 여러분들 사람들에게 자상하게 할 수 있죠. 그러나 정말 주님 바라보는 눈이 열린 사람은 직장에서도 특별히 부하 직원들 함부로 대할 수 있거든요. 그러나 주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직장에서도 하나님이 나 보신다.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 없다. 뭐예요? 그런 사람은 직장에서도 예수님 닮은 천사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가정에서도 똑같습니다. 내 자녀들에게, 내 남편, 내 배우, 아내에게 너무 편하잖아요. 아무리 편해도 주님을 바라보는 사람은요, 하나님은 나는 하나님 눈을 피할 수 없다. 이 사람은요, 가정에서의 모습이 주님 바라봄으로 천사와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가정에서 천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직장에서도 예수님 닮은 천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제 그 성도님 얘기를 제가 들으며, 그 들으면서 아, 너무도 안타깝더라고요. 여러분 그러면서 예전에 유기성 목사님이 부목사님들과 함께 기도를 하는데 어떤 부목사님이 우리 목사님들이 거룩하게 달라 기도합시다. 근데 유 목사님이 기도 중에 주님 도대체 거룩이 뭡니까? 그때 주님이 기도 중에 너무도 분명한 음성을 들려주시는 거예요. 거룩이 뭐냐? 혼자 있을 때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다. 혼자 있을 때 어찌 보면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잖아요. 나밖에 없는 것 같잖아요. 아니요. 혼자 있어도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그 주님을 바라볼 수 있으면요, 그 사람은 거룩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 여러분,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은 천지에 충만하시고 나와 함께 계시고 그 주님의 눈을 나는 피할 수 없고 내 모든 마음의 생각, 말, 행동 하나, 말 하나 행동 하나 다 주님이 보신다고 생각하고 그 주님을 바라보는 눈이 열려서 주님 앞에서 거룩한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두 번째로 뭐냐면 이 거짓 선지자들의 여러 또 문제는 뭐냐면 이들은 여러분들 하나님의 그 이들이 거짓으로 예언하는데 이들의 특징이 있어요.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그 당시 율법이죠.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고요, 자꾸 꿈과 환상을 보았다고 말해요. 여러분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제가 세 번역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나의 이름을 팔아 거짓말로 예언하는 예언자들이 있다. 내가 꿈에 보았다. 내가 꿈에 계시를 받았다고 주장하는 말을 내가 들었다. 이 예언자들이 언제까지 거짓으로 예언을 하겠으며 언제까지 자기들의 마음속에서 꾸며낸 환상으로 거짓 예언을 하겠느냐. 여러분 그 당시요 유다 백성들이 여러분들 눈에 보이는 꿈에 대해서 말하는 걸 좋아했어요. 여러분 사람은요, 유다 백성들이 우리 안에 좀 비슷한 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자꾸 눈에 보이는 어떤 꿈, 환상, 어떤 황홀한 체험, 여러분 자꾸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고 하나님을 만나려고 합니다. 그거 위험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여러분 귀로 듣는 바로 오늘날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성령께서 내 귀에 귀로 들려주는 말씀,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여러분 건강하다라는 거예요. 이런 그 당시 거짓 선지자들은 그냥 꿈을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꿈을 꿨어. 내가 환상을 봤어. 하나님이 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 환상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 자꾸 꿈 이야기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유다 백성들은 여러분 꿈, 여러분 꿈을 통해서 보는 거잖아요. 그걸 또 그대로 또 받습니다. 여러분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십팔 절 말씀 제가 세 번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시작. 말씀이니라. 꿈을 꾼 선지자는 꿈을 말할 것이요 내 말을 받은 자는 성실함으로 내 말을 말할 것이라. 겨가 어찌 알곡과 같겠느냐. 여러분 이 말씀이 이런 뜻이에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꿈을 꾼 선지자는 꿈을 말할 것이요 내 말을 받은 자는 성실함으로 내 말을 말할 것이라. 이 말은 꿈을 꾸었으면 꿈을 전하라 이런 뜻이 아닙니다. 정확히 번역하면 새 번역이 이런 뜻, 문맥을 보셔야 돼요. 꿈을 꾼 예언자가 꿈 이야기를 하더라도 그 당시에 거짓 선지자들이 꿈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는 겁니다. 그들이 꿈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짓으로 전한다 할지라도 예레미야 같은 하나님의 참선지자들은 오직 꿈 이야기하지 말고 하나님께 말씀을 받은 것을 그대로 충실하게 하나님 말씀만 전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해요. 알곡과 쭉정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알곡과 쭉정이가 뭐죠? 여러분 이렇게 알곡과 쭉정이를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바람에 이렇게 날리면 여러분 쭉정이는 여러분 바람에 날려가잖아요. 그리고 알곡은 남잖아요. 그래서 알곡은 여러분, 여러분 이것은 바로 뭐냐? 거짓 선지자들이 꿈으로 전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바람의 겨와 같아도 쭉정이 같아서 아무 역사가 없습니다. 백성들을 해롭게 할 뿐이지 아무 역사 없어요. 그러나 진정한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하나님께 받은 말씀은 여러분 그 말씀은 알곡같이 여러분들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간절한 마음 나눕니다. 여러분 물론 여러분 기억하세요. 오늘 하나님이 오늘 저 여러분이 주시는 너무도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오늘날 비슷해요. 성도들 중에 꿈을 너무 중요시 여겨요. 목회자들도 꿈 이야기 많이 하고 내가 환상을 봤다고 얘기하고 또 성도들도 여러분들 뭐요? 꿈과 환상 이걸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는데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물론 하나님께서 꿈과 환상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지금은 어떤 시대냐면 하나님은 성경, 성령님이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시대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꿈과 환상은 여러분들 성경 말씀을 통해서도 반드시 분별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위험한 신앙이 있어요. 목회자들도 그렇고 성도들도 그렇고 자꾸 꿈 환상 쫓아다니고 꿈 이야기 많이 하면 여러분 그거 위험한 겁니다. 여러분들 자꾸 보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기서 얼마나 많은 미혹과 여러분 유혹이 있는지를 몰라요. 여러분 오늘날 이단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자꾸 꿈 환상을 강조해요. 여러분 다시 한번 꿈과 환상이 전혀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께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듣는 지금 시대입니다. 이것이 먼저예요. 이것이 절대적인 기준입니다. 그런 건데 하나님이 꿈과 환상을 통해서 말씀하실 때도 있습니다. 저도 지난 한 주간 주님이 꿈을 통해서 말씀하신 게 있었어요. 그러나 저는 꿈을 여러분들 꿈꾸더라도 성경 말씀에 먼저 비춰봅니다. 말씀에 비춰서 그것이 근거가 있고 맞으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지만 꿈 환상 자체만으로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붙잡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가 이 부분에 있어서 너무도 마음이 안타까운 게 제가 포도나무교회 여러분 incubating 하는 동안에 제가 사랑하는 여러분들 성도님 두 가정이 여러분 한국교회에서 이단으로 인정하는 곳으로 가버렸어요. 이미 파송 나오기 전부터 거기를 다니기 시작했어요. 몇 개월 동안. 제가 그래서 그곳을 제가 찾아갔어요. 도대체, 도대체 뭐 하는 곳인가? 자꾸 여러분들 뭐예요? 천국과 천국을 체험한다, 지옥을 체험한다. 꿈과 환상을 강조하는 거, 꿈과 환상을 자꾸 본다, 본다, 천국 본다, 지옥 본다, 뭐 예수님이 어떻다, 뭐 예수님이 뭐 천국에서 뭐 별별 얘기 합니다. 뭐 예수님이 여러분들 천국에서 여러분 빨간 자동차를 타고 다닌대요, 여러분들. 그래서 뭐 본다, 본다 이것만 강조하니까 이분들이 이거, 이거 이제 빠져가지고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사랑하는 성도들을 물론 지금도 간절히 그분들 돌아오기를 지금도 기도하고 있고 언젠간 그분들을 만날 거예요. 생명을 걸고서라도 그분들 만날 거예요. 물론 이미 떠나기 전에도 그분들을 만나서 이러시면 안 된다고 말하지만 결국에 가버리더라고요. 여러분 제 안에 너무도 간절한 한이 있어요. 그때 철저히 깨닫게 한 거. 성도들을 꿈과 환상 자꾸 보는 걸 통해서 위험합니다. 여러분들은 오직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두 가지요. 예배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소중히 여기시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여러분, 목사인 제가 저도 꿈 환상 얘기 저는 각 뭐 거의 안 할 거예요. 설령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큰 거예요. 성경 말씀을 전해야지 목사가 자기가 꾼 환상을 주관적인 체험을 가지고 막 얘기하면 위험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또 하나 성경 말씀을 매일매일 가까이 읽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저희 포도나무교회 이번에 속회방학 동안에 성도들에게 예배 운동을 하려고 그래요. 예배 때 말씀을 들으라는 겁니다. 예배 때 말씀을 듣, 들어야 되고요. 또 하나 뭐예요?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매일매일 말씀을 읽고, 어쨌든 저희 포도나무 교회는 특별히 저는 성경 육십육 권을 성도들에게 철저히 가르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좀 간절한 마음 제가 흥분해서 그런 양해 구해요. 저는 제가 사랑하는 성도 두 가정을 꿈 환상 자꾸 보이는 것에 미혹돼, 미혹하는 거에서 그 성도를 떠나보낸 아픔이 제 안에 있기 때문에 제 안에 여러분들 이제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성도들을 하나님 말씀 듣게 하는 것, 이것이 저에게는 여러분 한과 같은 사명이 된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입니다. 이제 이십구 절 말씀을 좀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여러분들 오늘 말씀의 결론은 이겁니다. 꿈과 환상을 통해서 거짓으로 전하는 선지자들이 전하는 말씀은 겨와 같아서 아무 능력 없는데요. 여러분들 우리가 성령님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 말씀을 들어요. 그리고 그 말씀을 여러 그 말씀은요, 나에게 어떤 역사가 있느냐? 그 말씀은 불과 같고 바위를 쳐서 부서뜨리는 방망이 같아서 하나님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내게 들려주시는 말씀은 내 삶을 변화시키는 불과 같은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또 하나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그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게 되면 그 말씀은 그 사람을 변화시키는 불과 방망이 같은 능력이 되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여러분 주님을 바라보면 주님이 여러분에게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주실 거예요. 그 말씀은 여러분에게 불과도 같고 방망이 같아서 여러분을 어떤 상황에서 살리고 일으키고 변화시킬 줄 믿습니다. 오늘 기도 중에 불같은 말씀을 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그런 경험 있잖아요. 정말로. 기도 중에 하나님의 천둥 같은 불과 방망이 같은 내 삶을 변화시키는 말씀 들을 때가 있잖아요. 그 말씀 듣기 전에는 내가 무너지고 마른 뼈 같은데 그 말씀 들으면 내가 살아나는 거예요. 또 하나 더 나아가서 또 주님과 동행하면서 다른 사람들 만날 때 주님의 말씀이 내게 들려져요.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을 그대로 전하면 그 말씀은 내 주변 사람들을 살리고 변화시키는 불같은 방망이 같은 능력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최근에 저희 포도나무교회 안에 성도들과 신앙생활하면서 성도들 사이에 심각한 마음의 상처를 받아서 교회를 떠나시겠다는 분이 이렇게 두 분이 있었어요.
왜 이렇게 걸핏하면 교회를 떠난다 그래요. 근데 여러분들 사실 그 가정을 심방 갔을 때 너무도 간절한 겁니다. 교회를 떠난다고 하니까 살려야 되잖아요. 저에게는 그런 능력 없고 정말 심방 가면서 하나님 말씀을 주세요. 말씀을 주세요. 성경을 통해서. 그래서 하나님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주셔서 그 말씀을 그 가정에게 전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그 말씀을 전하니까 하나님이 그분들을 변화시켜 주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은 여러분 그 가정이 지금 교회를 나와서 귀하게 신앙생활을 했어요. 다시 한번 깨달은 게 있어요. 하나님께 받아서 전한 말씀은 불같은 능력이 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같이 함께 여러분 우리 오늘 말씀 붙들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